쇼핑센터.
쇼핑. 오, 차 온다. 빨리 빨리 뛰어.
아야가와 쇼핑센터.
<laughs> 야, 씨. 여기서 교통사고 나면 안 돼. 야, 여기 맛있겠는데?
어, 배고파.
밥부터 먹을까?
어, 여기 밥 먹는 거기.
여기 뭐야?
몰라.
오므라이스.
그레이스타드. 여기, 여기, 여기.
이걸로. 먹고 싶은 거 있어?
다른 거도 보게 다 별로. 여긴 뭐 그냥.
그냥 뭐.
그래, 난 일본 거 먹고 싶어.
여기가 일본?
완전 이런 거. 일본 가정식이다.
튀김. 저 튀김 좋아해. 당신 봐봐.
장어덮밥도 있다. 여기 이건 진짜 가정식이다.
당신 이거 좋아하잖아.
다 좋아. 여기도 튀김 있는 거 있네. 튀김 있는 가정식이네.
나는 이거 먹으면 될 것 같아.
이거 초밥 있는 것도 있고. 초밥이랑 튀김 있는 것도 있고.
아, 나는 밥을, 공깃밥을 하나 또 시키면 되지.
뭐 아마 되겠지?
되겠지?
아니 그리고 내가
나 이거 먹을게. 당신은? 이거? 잘 골라. 우동도 있어.
어?
위에. 소바도 있고.
저것도 있다. 튀김 같은 거 저기 돈가스랑 뭐 튀김, 가라아게 이런 거.
돈가스?
근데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
그럼 이거 두 개 시키던가. 아니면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시키던가.
이거하고 차이점이 쟤는 초밥이 없어. 그 대신 저 이상한 튀김이 있고 이게 맛있을 것 같은데?
초밥으로 두 개 먹어, 이거 먹어.
이걸로 두 개 먹자. 이렇게 하면?
초밥.
ご来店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メニュー表奥にもございます。ご覧ください。
13,000원.
で、お 決まりに なりましたら、タ ッチパネルからお願いします。
아, 이거 보고 하면 돼. 그림 보고.
13,000 초밥.
이거? 아닌데?
아니야, 초밥.
ごゆっくりどうぞ。
뭐가 되게 많다. 아까 저 그림이랑 다르게.
내가 원하는 게,
아, 가볼게 계속.
맞네.
뭐가 더 많아. 애기들 메뉴라 이제 끝나는 분위기인데?
끝나나. 거기 아닌데? 앞으로. 1350엔이야. 내 거. 당신은 1100이고.
응, 여기 있다. 찾았어.
어디?
요거.
1300.
이거. 어?
그거?
1500이네? 아까 1300이었는데?
그래, 이거 시켜. 나 이거 좋아. 이거 한 개 플러스.
아, 이거 번역해야지 모르겠다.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 내용으로 주문하다.
음, 됐네?
된 것 같아, 주문이.
된 거 같아.
どうですか？あ、ごめんなさい。
이거 했는데.
이거 했어? 주문했어요?
어? 아.
待ってくださいね。
아까 어떤 거였지?
아까 나
했는데?
あ、今、う ん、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ね。
오케이, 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 개, tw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응,
レジお願いしま す。
어, 오케이, 오케이.
This one.
あと、
This one.
여기 this one, 여기.
This one.
これ、うん、うん、うん。
응. 응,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で、できて ま す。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はい。
아, 점심이라서 지금 보니까. 이게 15,000원인데 13,000원이야.
아, 아, 그래서 여기 써 이게 13,000원이구나.
그래서 차이가 났던 거야. 지금 점심 메뉴라 13,000에 만이니까 23,000원 정도 되는 것 같아.
점심 메뉴구나. 오, 23,000원. 그것도 안 되는 거지. 왜 그러냐면은, 한 2만, 너무 싸다.
2만 원 정도 되는 거야. 환상적이지?
여기 가성비가 좋아.
여기서 좀 정리 좀 해야겠다.
음.
이게 한 12,000원 정도 되는 그런 만, 어.
어? 12,000원.
아, 이것도 맛있겠다.
당신이 한 9,000원? 이게 9,000원.
맛있겠다. 이게 뭐지?
와사비 아니야?
근데 뭐 하얘, 얘가. 이게 한 9,000원 정도고, 당신이 만 한 2,000원?
12,000원. 좋아.
맛있겠지? 맛있게 잡수세요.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어때요? 맛있어요?
음.
여기 이게 영수증인가 봐. 여기. 근데 왜 26,000엔이지?
원래 가격 그대로 받았네. 점심 메뉴 뭐가 아니고
모르겠다.
아까 그대로 받은 거야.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얘를 이렇게 찍어 먹는 건가?
음, 조금만. 이거 와사비.
아닌데?
짜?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아, 여기 있네, 국물이. 이게 같이 먹는 건가?
국물에다가.
생강 같은 거 같아. 여보, 이거 먹어봐.
어, 뭐야?
생강 같지 않아?
음,
여기다가 이제 해서 먹는 건가 봐, 이렇게.
음.
우동이 엄청 쫀득거려.
오, 맛있어.
이거 여기다 타는 건가 보지? 이래.
음.
오케이, 오케이. 짠데?
조금씩 딱 다 넣지 말고 조금만 넣어. 어때?
당신 먹고 먹어봐. 여기도 와사비 있다. 거기 와사비 짰어?
아, 나 짰어.
와사비가 진짜 엄청 작아.
작아.
어허.
아우, 이거 뭐, 먹어?
당신이 이렇게 해가지고 갖고 가서 먹어봐야지. 이렇게 해서 여기다 찍어가지고.
절반만 찍어?
다 찍던가 알아서 해.
다 찍으면 짜다며.
아니야, 그냥 막 이렇게 대고 먹어.
짜다며.
여기다 대고. 어디를 갖고 가.
어떻게 먹어?
아, 이걸 잡고 먹어.
아우.
음, 맛있다.
음.
음, 음, 네, 맛있다.
맛있어. 음.
얘는 무인가? 무인 것 같아.
음.
무야, 무.
뭐?
이건 뭐야?
뭐야, 이게?
해초 같아.
해초 같아. 좀 짭짤하니.
다 찍어도 될 것 같아.
음. 여보, 이거 먹어봐. 우동도 맛있어.
내가 여기, 아니야, 당신 먹어.
음.
여기가 우동의 면이 되게 좋지?
음. 음. 어때?
쫄깃쫄깃해. 근데 얘가 훨씬 더 쫄깃하다. 시원해가지고. 이거 완전 훅 찍어서 먹어도 될 것 같아. 아까 내가 간을 좀 못 본 것 같아.
다 찍으면 좀 아까 짜다며.
음, 아니야.
딱 좋아?
음, 내가 먹어봐.
음.
괜찮아. 줘봐, 내가 찍어줄게.
음.
이렇게 돌려야지. 맛있지?
음. 음.
괜찮지?
쫄깃쫄깃해.
진짜 쫄깃거리지?
음. 맛있다.
음, 음, 얘도 맛있어.
음.
무 있어, 여보도?
음.
무 같이 얹어가지고 다. 무 얹이고 간장 찍고. 이제 그만 찍고 먹어.
뭐?
그만 찍어.
아니야.
음, 얘가 진짜 맛있다.
이거 찍어줄게. 먹어봐. 아니, 그냥 봐봐. 나. 맛있어.
어떻게 맛있어? 왜 그래요?
와사비.
와사비가 독해?
응. 나 행복하다.
맛있다.
아우, 밖에 나오면 행복해.
이게 두부지?
두부인 것 같아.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안 짜.
엄청 부드러워.
고소해.
음, 부드럽고 고소해.
진해. 진해.
맞다.
맛있다. 안 먹어본 게
걔는 뭐야?
이거 가지 같은데, 가지?
가지 반찬이. 그 작은 거 놔줘. 하나도 안 짜.
안 짜.
응, 맛있다.
무슨 맛이야?
가지 맛이야. 근데 튀김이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새우도 맛있어. 맛있어. 당신 먹으라고 주는 거야. 이따 먹어. 새우 되게 맛있어.
음, 음.
맛있지, 새우.
맛이 틀려.
엄청 보들보들해.
맛이 틀리다고. 훨씬 맛있어.
탱글탱글 보들보들.
음. 내가 이 새우 이렇게 맛있으면 내가 새우를 싫어하겠냐고.
진짜 맛있다, 새우.
진짜 맛있는 거야.
응.
내가 이거 안 좋아할 것 같아. 이렇게 맛있으면?
꼬리도 부드러워.
이것만 먹을 걸 내가?
꼬리도 부드러워.
야, 이거 맛있다.
응.
이게 해안가라서 그런가?
와사비도 먹어.
음, 와사비 진짜네.
응.
다른 거야.
응.
음,
계란.
야,
타마고.
맛있다. 오랜만에 맛있는 거 먹어. 짭조름해.
얘는 짭조름해?
약간, 약간, 약간,
안 짤 것 같이 생겼는데? 생각보다 짜다.
약간 짭조름해.
음. 아까보다 더 맛있을걸?
음,
왠 줄 알아?
문어서?
김. 김이 많이 붙어 있었어. 김 붙어 있으니까 훨씬 맛있더라고. 내가 그래서 김 많이 붙어 있는 거 당신 줬어.
당신 와사비는 어디 있어? 어, 그냥 그렇게 먹어?
다 짠 건데 그거밖에 없어. 국물 한번 먹어보자. 나 줘봐.
어, 무거워. 어, 무거워.
아까 속이 안 좋았는데 내려가는 거 먹으니까 쑥 밀어지고.
음, 어, 맛있어. 국물이, 야,
응.
나 이거 반 먹고 싶어.
음,
그리고 이거 국수는 당신 다 먹어? 내가 넣어줄게.
음,
이거 당신 다 먹으라고. 맛있지?
음.
응? 못 봤어. <laughs> 못 봤어. 거기 숨어 있었네. 이거 뭐지? 아, 시침인가 뭐 그런 건가 보다.
응?
그 국물에다 뿌려 먹는 건데. 국물에다.
여자?
뿌려졌어? 뿌려졌어?
조금 더. 됐어.
국물 한번 휘저어서 먹어봐.
음,
아마 맛이 달라졌을 거야. 살짝 매워지지 않았어?
음. 더 맛있네.
이런 거 잘 봤는데 잊어버렸네.
이거 먹어.
응. 뭘 먹으라고? 요거?
음, 음.
나 이거 반절 먹어볼게.
뭐야?
아마 참치 같아, 참치. 내 생각에.
부드러울 것 같아.
엄청 부드러워.
이게, 아, 근데 참치는 어떻게 부드럽냐?
참치, 참치. 완전 부드러워.
막 참치를 다진 거 아니야, 이거? 봐봐.
다진 것 같아. 다지듯이 좀 썰었어. 음, 맛있지? 당신 먹어. 가지. 나 먹었어. 아니야, 나 이거 먹었어. 이렇게 생긴 거. 당신 먹어. 이것도 먹었어.
아, 음.
훌륭하지?
이 정도면은 괜찮아. 가격도, 음,
훌륭하지. 배불러, 나는. 이거 하나 먹을게. 이거 꼭 인절미 같이 생겼어.
음.
인절미 맛이야. 근데 좀 더 달다. 단맛이 엄청 세. 근데 떡은 약간 푸딩 같아.
뭐?
굉장히 부드러워.
이게 말이 돼? 떡이 어떻게
굉장히 부드러워.
그럴 수가 있냐고, 떡이.
우리 거는 약간 쫄깃한데 얘는 약간 푸딩 질감? 먹어보면 그 맛이 뭔 말인지 알 거야. 화정지가 없어. 진짜 내가 찍어줄게. 좀 먹어. 거의 다 먹었네. 나는 all clear. Clear. 오징어.
맛있네. <clears throat>
근데 음악이 하도 나와가지고 이게 틀 수 있을까 모르겠다.
어. <clears throat>
맛있어?
오징어가 부드러워.
다 부드러워, 여기 거.
왜 그러지?
야들야들해, 애들이.
두꺼워.
두꺼운데, 아니, 그러니까 두꺼운데, 그 애기 속살 같은 느낌?
얇지 않아. 애기살을 먹는다고?
아니, 그런, 그러니까 좀,
야들야들은
야들야들하다고. 질기지 않은 그런.
새끼 돼지고기처럼?
여기 우동 안 먹었지, 아직?
음,
응. 그거 넣은 거 한번 먹어보자, 국물. 어떤가? 잘 모르겠는데?
약간. 많이는 아니야. 조금 넣었어.
일곱 가지 맛이라는 거가 칠미?
일곱 가지 맛을 넣으니 맛이 나겠어?
19분 동안이나 먹네, 우리가.
금방 한 것 같네.
금방 먹은 것 같잖아.
음, 음.
9분 먹은 것 같지, 느낌에는. 한 10분? 9분? 19분째야, 지금.
그렇게 안 된 것 같은데?
여기 찍힌 게 19분이야? 그게 되게 맛있어, 지금 이게.
약간, 안 짜, 약간?
살짝? 근데 맛있잖아. 이게 물인가 보다. 물 마시라고. 어? 무슨 차다. 이거 쏟았더니. 당신도 줄게. 아, 조금 더 마셔.
안 먹어.
아, 우롱차 같아. 좋다, 좋다. 아, 쑥 내려가.
일본에서 우롱차 많이 먹어.
아, 좋아. 이거 다 먹은 거야?
음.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아니, 나는 우리 인절미가 더 맛있어. 얘는 좀 달아. 달고 약간 푸딩 같은 느낌.
생긴 건 완전 인절미 같이 생겼는데.
근데 고물이 조금밖에 안 묻어 있고 달아.
음. 고물이 조금 묻어있고.
고물이 조금 묻어 있고 약간 푸딩 같고 달아.
푸딩? 야, 한 뭐 진짜 푸딩 같을까?
뭔 말인지 알겠지?
음.
그 우리 인절미는 좀 쫀득하고 질긴 맛이 있는데 얘는
그거에 한 5분의 1밖에 안 돼.
되게 되게 부들부들하지.
찐덕거리는 게,
응, 응. 살짝 찐덕거리면서 푸딩 내 말이 맞지?
푸딩 같아. 음. 맛은 거의 인절미랑 흡사하네.
좀 더 달고 질감이 좀 다르다.
조금 다르네. 달아.
아, 표현을 잘하네. 당신 먹방 쪽으로 좀 나가야 할 것 같아요.
나 그래서 요리해서 올리는 거 유튜버 하나 할 거야 또.
음,
우리 집에서 뭐 내가 요리해서 밥 먹는 거 있지. 한 며칠에 한 개씩?
음,
이렇게 내가 뭐 특별한 거 갈비탕 했다. 근데 코스트코에서 갈비 사와가지고 뭐 이렇게 한 거 있잖아. 그런 거.
가격 같은 거 다 알려주고, 방법, 아, 맛있는 것도 추천 딱 올리고, 괜찮네.
어, 어, 어. 어. 우리가 맛있어 하는 것들 있잖아.
음.
카레도 내가 좀 잘하잖아. 예를 들면 카레 가끔 하지만 그리고 돼지 된장찌개 뭐 하여튼 뭐 그런 것들 가끔 하지만 맛있는 것들. 맛있게 먹는 것들. 괜찮지? 다 마실 것 같지?
오, 아, 나는 원래 차를 그렇게 안 좋아하거든.
응.
아, 이거 부담이 없네.
응. 쑥쑥 넘어가지?
음, 괜찮네. 현금으로?
현금 내야지. 현금 많이 갖고 왔는데 여기다 현금 넣어놔야겠다.
음, 음. 아우, 잘 먹었다. 아, 음.
잘 먹었지요?
5천 원짜리 내면 돼.
아니야, 2천짜리도 있어.
어, 1,000원짜리도 있어?
어, 3천을 내면
어, 3천 내면 돼. 어우, 잘 먹었다.
따뜻한 <laughs> 점심?
음.